안녕하세요. 우리 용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2026년 1월 1952년생 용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6년 1월에 1952년생 용띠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통찰력이 삶 전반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려 애쓰기보다는 지금까지의 선택과 과정을 차분히 돌아보며 정리하는 것이 오늘 키우는 핵심입니다. 주변 상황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흘러가며 급한 변화 없이도 마음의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현재의 흐름을 받아들일수록 정신적 안정과 만족이 커지는 달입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무난하지만 평소보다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혈압, 관절, 순환기 계통은 꾸준한 점검이 중요하며 무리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 리듬이 흐트러지면 피로가 쉽게 쌓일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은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기운 순환을 돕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금전운은 큰 기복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합니다. 이달에는 수익을 늘리려는 시도보다는 현재의 자산을 지키고 관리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나 주변의 권유로 인한 지출은 부담으로 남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계획적인 지출과 절약이 재정적인 안정으로 이어지며 돈에 대한 걱정보다 마음의 여유가 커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은 이미 현업에서 물러났더라도 사회적 역할과 인연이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조언이나 중재 요청이 들어올 수 있으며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신뢰와 평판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앞에 나서기보다는 조율자나 조언자의 위치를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책임을 떠안지 않는 것이 오늘 편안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오래된 인연의 소중함이 더욱 크게 느껴지는 달입니다. 가족과 가까운 지인과의 관계가 정서적 안정의 중심이 되며 작은 배려와 말 한마디가 관계를 한층 부드럽게 만듭니다. 예전에 오해나 거리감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기운도 함께합니다. 여유 있는 태도가 사람 운을 편안하게 이끕니다. 행운의 색상 6년 1월 용띠의 행운의 색상은 짙은 남색 계열입니다. 남색은 지혜와 안정, 깊이를 상징하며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힘이 있습니다. 의상이나 가방, 생활 소품에 자연스럽게 활용하면 심리적인 균형이 잡히고 판단이 안정됩니다. 특히 중요한 일정이 있는 날 남색 계열은 마음을 든든하게 만들어줍니다. 행운의 소품은 원목 소재의 소품입니다. 나무는 생명력과 지속을 의미하며 용띠의 강한 기운을 부드럽게 조율해줍니다. 원목 장식품이나 오래 사용한 나무 물건은 공간의 기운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새 것보다는 정이 깃든 물건일수록 이달의 운과 잘 어울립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의 숫자는 1과 9입니다. 1은 중심과 시작을, 9는 완성과 정리를 의미합니다. 중요한 날짜나 선택의 순간에 이 숫자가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온다면 긍정적인 흐름으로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숫자에 집착하기보다는 흐름을 점검하는 참고 기준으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주의사항 주의할 점은 지나친 고집과 무리입니다. 오랜 경험에서 나온 판단은 큰 강점이지만 때로는 주변의 의견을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도 필요합니다. 일정이나 책임을 과도하게 떠안으면 피로가 쌓일 수 있으므로 자신의 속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우선해야 불필요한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결론 2026년 1월에 1952년생 용띠는 안정과 정리가 가장 큰 복이 되는 달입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현재의 흐름을 차분히 유지하면 마음의 평온과 현실적인 만족이 함께 찾아옵니다. 조용히 자신을 돌보고 삶을 정리하는 선택이 이후의 운을 더욱 단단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시기입니다. 두 번째로 2026년 1월 1964년생 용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6년 1월에 1964년생 용띠는 그동안 복잡하게 얽혀있던 일들이 하나씩 정리되며 삶의 중심을 다시 잡게 되는 시기입니다. 무언가를 급하게 바꾸거나 결단을 내려야 하는 흐름은 아니며 오히려 현재의 위치를 지키며 흐름을 관찰하는 태도가 운을 안정적으로 이끕니다. 주변 상황도 비교적 차분하게 흘러가며 욕심을 줄일수록 마음의 여유가 커집니다. 조용히 자신의 리듬을 유지하면 현실적인 만족과 안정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달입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무난하지만 꾸준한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관절, 허리, 혈액순환과 관련된 부분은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활동이나 과로는 피로를 오래 남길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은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기운 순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작은 습관 관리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금전운은 큰 기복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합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수익을 늘리려 하기보다는 현재의 자산을 점검하고 지출 구조를 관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나 감정적인 지출은 이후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계획적인 소비와 절약이 재정적인 안정으로 이어지며 돈에 대한 걱정보다 마음의 여유가 점차 커지는 흐름입니다. 직장운은 책임보다는 경험과 신뢰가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현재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며 무리하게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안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언이나 중재를 요청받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현명하게 받아들이면 평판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앞에 나서기보다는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이 이달의 운과 잘 맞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오래된 인연의 소중함이 더욱 크게 느껴지는 달입니다. 가족과 가까운 지인과의 관계가 정서적 안정의 중심이 되며 말 한마디와 작은 배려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과거의 오해나 거리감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기운도 함께합니다. 여유 있는 태도와 부드러운 표현이 사람 운을 편안하게 이끌어줍니다. 행운의 색상 2026년 1월 용띠의 행운의 색상은 다크 블루 계열입니다. 다크 블루는 안정과 신뢰, 깊이를 상징하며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힘이 있습니다. 의상이나 가방, 생활 소품에 자연스럽게 활용하면 심리적인 균형이 잡히고 판단력이 안정됩니다. 중요한 일정이 있는 날 활용하면 집중력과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소품. 행운의 소품은 원목 소재의 생활 소품입니다. 나무는 생명력과 지속을 의미하며 용띠의 강한 기운을 부드럽게 조율해줍니다. 원목 장식품이나 오래 사용한 나무 물건은 공간의 기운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새 것보다는 정이 담긴 물건일수록 이달의 운과 잘 어울리며 깔끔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의 숫자는 4와 9입니다. 4는 기반과 안정, 9는 완성과 정리를 의미합니다. 중요한 날짜나 선택의 순간에 이 숫자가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온다면 긍정적인 흐름으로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숫자에 집착하기보다는 방향을 점검하는 참고 지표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주의사항. 주의할 점은 지나친 고집과 과도한 책임감입니다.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하려다 보면 피로가 쌓이고 판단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주변의 의견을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하며 일정과 약속을 무리하게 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몸과 마음의 속도를 스스로 조절하는 것이 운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결론. 2026년 1월에 1964년생 용띠는 안정과 정리가 가장 큰 행운이 되는 달입니다. 욕심을 줄이고 현재의 흐름을 차분히 지키면 마음의 평온과 현실적인 만족이 함께 찾아옵니다. 조용히 자신을 돌보고 삶을 정돈하는 선택이 이후의 운을 더욱 단단하고 길게 이어주는 시기입니다. 세 번째로 2026년 1월 1906년생 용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6년 1월에 1906년생 용띠는 그동안 이어졌던 긴장과 압박에서 서서히 벗어나 삶의 흐름을 재정비하는 시기입니다. 무언가를 급하게 바꾸거나 큰 결단을 내리기보다는 지금까지의 선택과 방향을 차분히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부 환경의 변화는 크지 않지만 내면에서는 정리와 안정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자신의 중심을 지킬수록 마음의 여유와 현실적인 만족이 함께 따라오는 달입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무난하지만 피로가 누적되기 쉬운 흐름입니다. 특히 어깨, 허리, 혈액순환과 관련된 부분은 평소보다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과로하거나 무리한 일정이 반복되면 회복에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생활화하면 컨디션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몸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금전운은 큰 기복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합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수익을 늘리려는 시도보다는 지출 구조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충동적인 구매나 감정적인 판단은 이후 부담으로 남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획적인 소비와 절약이 재정적인 안정으로 이어지며 돈에 대한 심리적 압박도 점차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작은 관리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직장운은 책임과 신뢰가 동시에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맡은 업무에서 성실함과 꾸준함을 유지하면 주변의 평가가 서서히 좋아집니다. 변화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으나 즉각적인 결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강점과 현실적인 여건을 충분히 고려한 후 선택해야 장기적으로 부담이 줄어듭니다. 조급함을 버릴수록 직장 내 위치가 안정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말보다 행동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달입니다. 불필요한 감정 표현보다는 책임감 있는 태도와 일관된 행동이 신뢰를 높입니다. 오래된 인연과의 관계가 다시 가까워질 수 있으며 작은 배려가 예상보다 큰 도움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대응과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가 관계 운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행운의 색상 2026년 1월 용띠의 행운의 색상은 다크 레드 계열입니다. 다크 레드는 에너지와 집중력, 결단력을 상징하며 내면의 자신감을 끌어올려줍니다. 의상이나 가방, 소품의 포인트로 활용하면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흔들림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하지 않게 활용하는 것이 운의 흐름과 잘 맞습니다. 행운의 소품은 가죽 소재의 지갑이나 벨트입니다. 가죽은 보호와 축적의 의미를 지니며 재물과 기운을 안정적으로 붙잡아 주는 상징입니다. 오래 사용해온 물건을 정리하거나 상태를 점검하면 기운 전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용적이면서 단정한 물건일수록 이달의 운과 잘 어울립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의 숫자는 2와 8입니다. 이는 조화와 균형, 8은 성장과 축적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일정이나 결정의 순간에 이 숫자가 반복해서 눈에 띈다면 긍정적인 흐름으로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숫자에 집착하기보다는 방향을 점검하는 참고 지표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주의사항 주의할 점은 무리한 욕심과 과도한 책임감입니다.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려다 보면 피로가 쌓이고 판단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주변의 조언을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도움을 나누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정과 감정을 조절하며 속도를 늦추는 선택이 불필요한 손실을 막아줍니다. 결론 2026년 1월에 1976년생 용띠는 안정 속에서 방향을 재정비하는 중요한 달입니다. 욕심을 줄이고 기본을 지키면 마음의 평온과 현실적인 성과가 함께 따라옵니다. 차분한 선택과 꾸준한 관리가 이후의 운을 더욱 단단하고 길게 이어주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 1월 1988년생 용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16년 1월에 1988년생 용띠는 겉으로 보기엔 변화가 크지 않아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으나 실제로는 흐름을 재정비하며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중요한 준비 기간입니다. 급하게 결과를 내려 하기보다 방향과 기준을 점검하는 것이 운을 키우는 핵심입니다. 주변 상황에 흔들리기보다 자신의 속도를 유지하면 점차 기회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번 달은 큰 결단보다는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쌓여 전체 운의 균형을 만드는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회복과 관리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큰 질병운은 없으나 피로가 누적되기 쉬워 컨디션 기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 있거나 스마트폰, 컴퓨터 사용이 잦다면 목과 어깨, 허리 쪽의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과 규칙적인 수면이 건강운을 끌어올리는 열쇠입니다. 몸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초기에 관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공격적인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점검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새는 돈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 소비나 즉흥적인 지출을 경계해야 합니다. 큰 돈이 들어오는 달은 아니지만 재정 구조를 정리하면 이후 재물운의 토대가 단단해집니다. 저축이나 자동이체 설정처럼 기본을 다지는 행동이 의외로 큰 도움이 됩니다. 직장운은 책임과 신뢰가 함께 커지는 흐름입니다. 눈에 띄는 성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아도 꾸준히 쌓아온 태도와 실력이 평가받기 시작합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말보다 행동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역할이 주어질 수 있으니 부담을 두려워하지 말고 경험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의 성실함은 이후 커리어 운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정리와 선택의 기운이 강합니다. 모든 인연을 붙잡으려 하기보다 진짜로 필요한 관계를 가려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된 인연과의 소통이 다시 깊어질 수 있으며 오해가 있었다면 솔직한 대화로 풀 수 있는 기회도 생깁니다. 새로운 인맥을 넓히기보다는 기존 관계의 신뢰를 다지는 것이 전체 운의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색상 2026년 1월 용띠의 행운의 색상은 네이비와 짙은 초록입니다. 이 색상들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판단력을 높여주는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결정이 있는 날 옷이나 소품에 활용하면 불필요한 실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변 환경에 안정감을 더해주는 색이기도 합니다. 행운의 소품. 행운의 소품은 가죽 소재의 다이어리, 카드 지갑, 혹은 정리가 잘 되는 파우치입니다. 계획을 기록하고 금전이나 일정 관리를 돕는 물건이 좋은 기운을 끌어옵니다. 오래되어 흐트러진 소품을 정리하고 새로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운의 흐름이 맑아질 수 있습니다. 작지만 꾸준히 사용하는 물건이 핵심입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의 숫자는 2와 8입니다. 협력, 균형, 안정과 관련된 숫자로 인간관계나 계약, 중요한 선택의 시점을 잡을 때 참고하면 좋습니다. 숫자에 집착하기보다는 타이밍을 읽는 감각을 키워주는 상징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주의사항. 주의해야 할 점은 감정에 치우친 판단입니다. 순간적인 기분으로 말하거나 결정하면 나중에 번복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 문제나 인간관계와 얽힌 선택은 하루 이틀 정도 여유를 두고 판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조급함이 가장 큰 변수입니다. 결론 2026년 1월에 1988년생 용띠는 조용하지만 중요한 준비의 달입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다고 실망하기보다 지금 쌓는 기본이 앞으로의 큰 운을 만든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속도를 줄이고 중심을 잡을수록 재물과 관계, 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